자, 두 문자 A, B에 대해서 기호를 다음과 같이 약속한다. 어, 이걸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우선 괄호 안에 있는 식부터 차근차근 하면, 자, 첫 번째 A, 그 다음 연산 B를 하게 되면 여기는 앞에 거 제곱, 그 다음 B. 자, 그리고 나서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면 A 연산, 그 다음 이거 계산한 값이 A 제곱 B. 그러면 앞에 거 제곱하면 A 제곱, 그 다음 뒤에 건 그대로. 그러면 A 네 제곱 B가 되고, 자, 그 다음 앞에 이제 다 계산을 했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계산을 하면 A 네 제곱 B의 연산, 그 다음 B. 자, 앞에 거 제곱하게 되면 A 네 제곱 B의 전체 제곱, 그 다음 곱하기 뒤에 식은 그냥 그대로. 그러면 분배 법칙 하면 A의 여덟 제곱, 그 다음 B의 제곱 곱하기 B가 돼서 최종 정답은 A의 여덟 제곱, B의 세제곱. 그러면 M은 팔이 되고 N은 삼, 값을 더하면 답은 십일.